죄인 중에 괴수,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나 바울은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와 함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천 년 전 장소는 이스라엘, 예수의 증인 바울. 최고의 가문의 최고의 율법자, 최고의 바리새인.
그런 그가 예수를 만난 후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죠. 가지 마세요. 다시 볼 수 없어 십자가 순교의
나 네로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죄인 바울로스는 참수형에 처하노라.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워왔도다. 내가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내 몸에 흐르는 피 주님도 흘렸겠지. 온몸이 찢기어진 몸 주님도 그랬었지. 홀로 십자가 지고 날 용서하셨나요? 마지막 숨 거둘 때까지 저희를 위해 기도하셨나요? 주님 맘이 내 맘 안에 들어오니 참 평안이 오네. 주님께 감사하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도 두려워 않으리, 두려워 않으리. 파도를 가르며 달려오는 주님의 음성 들리니 참 평안이 오네. 주님께 감사하네. 오 주님만이 내 맘 안에 들어오니 참 평안이 오네. 주님께 감사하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도 두려워 않으리, 두려워 않으리. 파도를 가르며 달려오는 주님의 음성 들리니 참 평안이 오네. 주님께 감사하네. 주님께 감사하네.
우리는 로마 황제의 병사 파테미우스요.
베레가와.
황제의 명령으로 바울 당신을 참수형에 처하오. 그러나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오. 우리도 그리스도를 믿고 곧 침례를 받겠소.
할렐루야! 저희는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예수복음교회에서 나왔습니다. 태초 전부터 말씀으로 계시던 분이 이천 년 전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와 예수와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는 구원의 소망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십시오. 그를 찬양하십시오. Praise the Lord!